같고요. 빨간색으로 제가 시인 이렇게 <laughs> 적어놨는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한번 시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을 좀 같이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시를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타워크레인, 우리 집안 제일 큰형 타워크레인, 언제나 단벌 신사 노란 샤스, 흥겹게 노래하며 회전 춤추네, 자전거도 아니라며 비켜나라네. 우리 집안 제일 큰형 타워크레인, 디스크도 앓지 마라, 관절염도 앓지 마라, 언제나 집안 중심 잡고 빙글빙글 천천히 빙글빙글 세상 짓는 우리 집안 제일 큰형 타워크레인. 저는 이렇게 현장에 이런 안전에 대한 그 물건에 대해서 이렇게 안전난간 같은 거 갖고도 이렇게 좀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이렇게 한번 시를 한번 써봤어요. 시간 되실 때 한번 좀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죠. 한번 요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팔 벌려 손잡았네, 손과 손 마주잡은 우린 친구, 우린 연인, 우린 형제, 우린 외대 안전가족 이렇게 좀 있습니다. <laughs> 2개월 따쌈 이어갈 사랑띠, 어느 손이 비었는지 빈손 찾아 손잡는 너랑 나랑 손잡아 손잡아. 사랑운전 연결하면 우린 가족, 행복 지켜주는 사랑띠, 미소 웃음 가득한 겨울 찬바람 이겨내는 뜨거운 땀 한 방울. 이러면서 저는 현장의 모든 웬만한 좀 사물들을 이렇게 시로 이렇게 좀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런 이유입니다. 제가 시를 한번 써보니까 그냥 시가 안 되더라고요. 이런 안전대나 타워크레인이나 안전화나 이것과 내가 진짜 교감을 나눌 정도로 물아일체가 돼 있을 때 비로소 시가 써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안전을 보니까 안전규칙이나 현장에서 시공하는 사람들이 안전을 몰라가지고서 안전을 안 지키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안전을 아는데 그걸 물아일체, 그거랑 안전과 내가 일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도 그렇다. 그냥 하는 안전은 없다. 한 발 더 넓게, 한 발 더 깊이, 한 시간 더 많이. 안전과 내가 일체가 돼줘야 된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나중에 우리가 모두가 아마 이 부분에 지금 공부하고 계시니까 나중에 전문가가 돼주고 싶을 거예요. 뭐 시공기술사가 되든 안전기술사가 되든 이 분야의 뭐 박사님이 되든 그렇게 되려고 그러면 그 분야하고 내가 하나의 일체가 돼줘야 된다 하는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조금 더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길게 생각하고 다른 각도에서 보고 그걸 분석할 수 있는 습관을 그려 나간다 그러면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면 내가 전문가의 반열에 전문가가 되는 그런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재해 역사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돌아보는 이유는 우리가 그래도 안전을 하기 때문에 이 안전을 보는 눈을 좀 키우고, 오늘의 제목은 중대재해처벌법이지만 거기에도 같이 연결해서 우리가 진짜 처벌을 해서까지 안전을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르렀다는 걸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74년도 화재가 나 있는 건물은 74년도에 서울 청량리 대왕코너 화재입니다. 대형각 뭐 이렇게도 얘기 많이 하는데 여기 때 88명이 돌아가셨고요. 그로부터 20년 후 94년에 한강 성수대교가 붕괴를 했죠. 그 다음에 바로 그 이후에 대구 지하철 가스 폭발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20년 후 요 사진에 보이는 세월호 침몰, 벌써 이제 9주기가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공교롭게도 큰 사고들 보니까 74년, 94년, 14년, 20년을 주기로 해갖고 굉장히 큰 대형 주의 사고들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럼 23년도 올해, 그 다음에 또 24년도에는 또 어떤 사고가 또 발생이 될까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참사나 재난, 안전, 재해 이걸 좀 끊어줘야 되는 우리들의 역할이 좀 필요하다. 그런 뜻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 한번 좀 볼게요. 지난 22년 1월 11일 날, 이제 한 1년이 지났네요. 광주 화정동 아파트 붕괴 사고가 있었죠. 텔레비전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붕괴되고 부셔지는 이 사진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부 슬래브가 붕괴가 돼서 아래층을 때리고 또 그 아래층을 때리고 그 아래층을 때리면서 굉장히 많은 층이 부셔졌죠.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이루어졌는지 알았더니 뭐 잘하고 있던 미국이란 나라에서도 지금 화면 보게 되면 한쪽에서 부셔져갖고 그 아래층 때리고 그 아래층 때리고 또 그 아래층, 아래층을 때려가지고 이런 붕괴 사고가 났어요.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진짜 우리나라는 뭐만 하게 되면 뭐 부실공사, 급속시공, 뭐 겨울철에 뭐 양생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런 것만의 이유일까 하는 쪽에서 제가 좀 다른 이유도 있지 않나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좀 분석을 해보니까 대개의 아파트는 이렇게 기본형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죠. 베란다가 있게 되면 베란다 앞에 이렇게 기둥들이 까맣게 있습니다. 이렇게 시공이 됐을 때는 요 기둥과 요 기둥, 요 기둥과 요 기둥 했어갖고 좀 강성이 더 클 수 있는데 확장형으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 요 기둥과 요 기둥이 없어지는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근데 이 모델하우스 광고 동영상을 제가 하나 캡처를 했는데 보니까 층고는 20cm가 더 높다. 바깥을 내다볼 수 있는 대형 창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다. 그래서 기둥은 요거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 천정에서 나와 있는 이 철근이 벽체를 타고 받쳐줄 수가 없는 외팔보 형식이 되죠. 외팔보 형식.
기둥이, 작은 기둥이 하나 받쳐주고 있는 이 사진에 있는 모습과 같이. 그러다 보니까 위층에 있는 슬라브 T가 350mm, 아래층은 250mm, 위에 게 더 두껍죠. 거꾸로 됐죠. 근데 위에 걸 치면서 대개 콘크리트 칠 때는 슬라브 콘크리트 칠 때는 필라 서포트라고 해가지고 밑에서 3계층에는 임시 동바리를 갖다 거치하는데 임시 동바리가 없는 상태에서 위에 게 더 무거우니까 위에 게 누르고 눌러가지고서 부셔지기 시작하면서 아래층을 때리고 때리고 때려가지고서 연속으로 파괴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됐죠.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양생관리도 양생관리고 그런 것도 이제 구조적인 문제도 있더라. 우리가 기술자로서 전문가로서 조금 더 생각해서 그분까지도 좀 생각을 해줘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좀 요 사고사를 갖고 와봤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또 한 가지는 이 부분을 연세가 조금 되신 분 봤을 거다. 삼풍백화점. 아마 못 봤더라도 신문이나 이런 자료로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삼풍백화점 부서진 거, 붕괴사고 난 거. 어떻게 부서졌나 한번 메커니즘을 보니까 최초의 설계는 벽이 있고 벽체가 있는, 내부 벽체가 있는, 이렇게 되면 굉장히 튼튼하겠죠. 벽식 구조. 근데 여기서 벽을 다 허물고 보로만 가는 라면 보구조로 가가지고 공간을 더 확보를 많이 한 거죠. 얘는보다는. 여기다가 배관을 깔고 막 하니까 천장이 얕아지고 공간 활용이 안 되니까 이걸 백화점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기둥만 들어가고 슬라브가 있는, 그 다음에 일부만 플랫 슬라브가 들어가 있는 이런 무량판 구조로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위에서 하중을 눌러버리게 되면 이렇게 펀칭 전단 파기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는데, 뭐 지금도 이런 시공들 많이 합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이 기둥의 사이즈가 최초에 79cm였던 것이 빨갛게 요거 단면 58cm로 설계 변경이 또 바뀌고, 그러므로 하고 단면 축소는 뭐 한 21cm 축소되어갖고 한 4분의 1밖에 축소가 안 됐지만, 우리가 단면적으로 계산하게 되면 거의 한 2배는 아니지만 2배 가까이 차이가 나요. 이 단면적에서 위에 넘어가 버렸는데요. 이 위에 하중을 받게 되면 우리가 뭐 이렇게 골밀도 뭐 이렇게 뼈가 힘을 받는 형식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하중을 이렇게 심하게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 또 여기까지도 또 뭐 구조적으로 버틸 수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게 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위에서 하중이 받을 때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대형 실외기가 있어요. 근데 이쪽에 민가가 있었죠. 아파트 단지가. 이쪽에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여기서 얘가 계속 소리가 나잖아요. 운전이 되니까. 윙윙윙윙 되니까 이쪽에서 민원을 걸은 거예요. 민원을 걸어서 얘를 옮겨라 이쪽으로. 그래갖고 옮기는 작업을 크레인을 가지고서 얘를 살짝 들어가고 이 위치로 그대로 옮기면 그래도 하부 슬래브가 부셔짐이 없었을 텐데, 얘를 이렇게 그림처럼 대차를 이용해가지고 이 무거운 걸 갖다가 위에다 싣고 이 슬라브 콘크리트 슬라브에서 끌고 갔어요.
끌고 가다 보니까 우리가 하중이 이 타이어 하중, 이 하중, 개터필러 하중, 그 차이가 있잖아요. 타이어 하중은 집중 하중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위에 슬라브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크랙이 가 있는 상태에서 그림처럼 가상의 화면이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부셔지게 된 거죠. 이런 사고로 해서 사망자 502명, 부상자 937명, 이렇게 아까 같은 우리 사고로 인한 재해는 중대재해지만 얘는 중대시민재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우리 중대재해처벌법에는 중대산업재해, 그 다음에 중대시민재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재해는 아주 옛날부터 많이 이렇게 발생이 됐어요. 근데 그 당시에 우리 안전의식 같은 것들을 또 보게 되면 삼풍백화점 참사 때 한 여인이 주위에서 떨어진 옷걸들을 도둑질하고 있다. 얼마나 즐거워 보입니까? 참 남들은 목숨을 잃어가지고 500명, 937명이 부상을 입었는데 골프채를 훔치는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 1층에 백화점 같은 데 보면 귀중품들 많죠. 보석들. 좀도둑들이 극심했다. 여기에 있던 이준 회장님이 삼풍백화점의 최고 주인이죠. 이 사람이 하도 사람들 많이 죽었어요. 사람들 많이 죽었어요. 어떡할래요? 그러니까 이보쇼! 기사양반. 백화점이 무너졌다는 거는 다시 말해 손님들에도 피해가지만 자기 회사의 재산도 망가요. 이런 엄청난 인원이 다치거나 죽었는데 자기 재산 타령을 했어요. 지금의 어떤 안전에 대한 시각, 도덕적인 윤리 그런 걸로 봤을 땐 진짜 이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또 한 가지 성수대교 붕괴 사진 한번 볼게요. 저는 안전하는 사람으로 현장에 무슨 재해가 발생이 되면 이런 관계되어 있는 사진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수집을 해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과거의 이야기지만 얘가 떨어질 때의 상황을 보게 되면 두 연결되어 있던 교량이 한쪽으로 먼저 부셔졌겠죠. 부셔지면서 얘가 아래로 꺾어지면서 이 자중에 의해서 이쪽 면은, 이쪽 면은, 오른쪽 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파괴가 일어났겠죠. 참 지금의 시각으로 보게 되면 이 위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안전난간 설치해 줘야 되겠죠. 추락의 위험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현장에서 보는 게 다 단부 안전난간, 추락재 뭐 이런 거 방지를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왜 부셔졌냐? 이 구조적으로 보게 되면 이게 연속부입니다. 연속부라는 거는 간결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요거와 요거의 연결이 핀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 되게 이제 중량물 거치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위치가 잘 안 맞게 되니까 그때 시공 상태가 아유 용접으로 끝내자 하고 간결을 했어요. 간결을 했다는 얘기는 얘를 용접으로 붙였다는 얘기죠. 용접으로 붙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차량 하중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얘가 약간씩 흔들리면서 충격이 완화가 돼야 되는데 그 충격을 용접 부위가 다 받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용접 부위가 다 받게 되니까 용접 부위가 계속 충격을 입으니까 15년 동안 이 하중이 그 이상의 하중을 받아가지고 때려주니까 크랙이 가가지고 그쪽이 부서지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더군다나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보게 되면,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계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부셔지더라도 교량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니은자 구조로 부셔져도 걸쳐지게끔 낙교 방지턱. 그 다음에 대부분의 교량등에는 온라인 안전감시 시스템이라고 해갖고 첨단 계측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강풍만 세게 불어도 교량이 흔들리는 상태, 지진이 약하게 나도 교량이 흔들리는 상태에 따라 교통을 딱 차단해버리는 그런 계측관리 시스템이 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용접 같은 경우도 단면 용접만 하던 걸 갖다가 단면을 X자로 만들어서 용접 부위를 더 확대해서 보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직재가 단일 수직재가 아니고 이렇게 두 개의 H자형 수직재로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교체 보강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떨어졌느냐를 갖다 붕괴 원인을 보니까 지금은 1년에 한 번씩 정밀안전 점검 진단을 합니다. 교량들, 대형 교량들. 그 다음에 통과 하중이 얘는 DB 18톤, 32.4톤으로 설계되어 있었는데 DB 24 하중, 42.3톤까지 계속 15년 동안 받아왔던 거예요. 과중이 받아진 거죠. 그리고 요즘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차 끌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과중 차량들 단속하지 않습니까? 요 시점을 통해 가지고서 그 과제하중, 과적 차량에 대한 단속, 이 교량에 대한 안전, 이런 것들이 더 많이 강조가 됐었어요.